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6절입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빛이 있을 동안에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남겨둔 제자들과 지켜보는 사람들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바른 기도의 자세를 배웁니다. 늘 그렇듯 여러 이유로 마음이 복잡해지면 아주 괴롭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심정이 그러하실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에 대한 부담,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두려움, 남겨둘 제자들에 대한 애틋함, 그리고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온 인류를 향한 마음까지입니다. 심사가 편치 않으셨을 것입니다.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위해 오셨고 사명이 늘 우선이지만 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마음 또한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끝내 기도하며 마음을 다잡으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그 일에 집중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기도의 참모습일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제대로 된 기도이며 올바른 기도의 자세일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를 둘러선 사람들을 설득하십니다. 땅에서 들리시는 일, 즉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루실 구원의 일을 위해 떠나셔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율법을 좀 안다는 무리가 그리스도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율법에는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고 하는데 어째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하십니까? 도대체 인자가 누구입니까? 답답한 노릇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하고 묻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영적 까막눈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답답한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낮이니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빛이신 자신을 빗대어 지금 자신이 계실 동안에 자신을 보고 믿으라고 설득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많은 이는 끝내 믿지 못하고 자기 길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우리의 기도 자세를 돌아보길 바랍니다. 우격다짐으로 억지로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무리 미련이 있어도 내 뜻을 꺾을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코앞에 두고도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답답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우리 코앞에 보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답답한 모습, 알지 못하는 모습, 모른 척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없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향해서 예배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하여 그를 향한 믿음을 우리가 깊이하여 빛의 아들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